원스모커 전세계 계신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까?
와디입니다. 아, 누구시죠?
하이엔드 리뷰를 빠르게 리뷰하는 핫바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요즘에 이 유튜브 구독자 증가수가 너무 전체적으로 다 느려졌다라는 게 업계의 정설이다.
아, 네네. 저만 그런 게 아니었군요.
모두가 그렇다. 쇼박스 빼고는 다 그렇다.
아,
어쨌든 점점 점점 더 확고한 자신의 취향에만 팔로우와 구독을 누르고 있다.
음,
옛날에는 재밌네 하고 like 정도의 느낌으로 눌렀다면 지금은 뜨는 게 좋은 거 아닌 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구독을 누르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다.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실 때는 와디 신발장과 <laughs> 하빠티비 구독 좀 눌러. 이 제품은 글로벌, 그리고 요게 아시아.
네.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사천칠백십삼 켤레가 나왔네요. 그 중에 칠백삼십구 번째.
네, 일단. 그런 거 있잖아요. 신발 신을 때 이런 넘버링이 있으면 뭔가 조금 더 괜히 기분 좋고 뭔가 선택받은 사람이 된 것 같고.
사실 죄수 번호랑 똑같은 건데 육백팔십일 번! 육백팔십일 번! <laughs> 이건데 훈련소 때 번호로 이런 exclusive 신경 안 쓰시고 컬러감으로만 선택을 하신 거예요?
<laughs> 아, 그... 네, 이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어서 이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근데 이 디자인이 유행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대부분의 유행 트렌드는 명품 업계에서 이제 시작을 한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이제 디올에서 이번에 이 제품이 나왔고 내년 에스에스에 루이비통에서 이런 비슷한 신발이 또 나와요.
오, 어떻게 알아요?
컬렉션이 나왔으니까.
아, 누구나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이제 네, 에스에스 컬렉션이 나왔을 때 이렇게 비슷하게 혀가 뚱뚱하고 약간 보드화 디테일로 이제 신발이 나오더라고요.
아, 비밀 정보가 아니었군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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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근데 이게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네,
근데 무겁냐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는데 살짝은 무겁기는 하다.
맞아요.
네.
좀 불편했어요. 워낙 뚱뚱해갖고.
아, 이 볼륨감이. 예.
예, 근데 막상 이제 발이 쏙 들어가고 나서는 편하더라고요.
음. 근데 트리플 S도 신으셨잖아요. 이상한 네모난 신발이랑 막 트랙 슈즈 막 다 신으셨잖아요.
네, <laughs> 네,
그거는 안 불편하고. 여기서 잠깐 질문.
네.
제가 이거 명품을 백화점에서 처음 산 명품이에요. 인생에. 백화점이나 브랜드 몰빵하는 게 좋죠.
한 곳만 이용하면 더 좋긴 하죠.
갤러리아를 주로 이용하세요?
가장 많이 이용하는 데가 갤러리아.
포인트 이게 쉐어가 돼요?
네네.
아,
그래서 일단 백화점 등급을 많이 쌓을수록 이제 혜택이 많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것 때문에 여쭤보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압구정이나 청담에서 이제 촬영한다고 하면은 주차비가 또 워낙 비싸잖아요.
네, 맞아요.
그냥 갤러리아에 주차를 해요. 하루 종일 이제 무료 주차가 돼서.
갤러리아는 내 주차장이다.
아, <laughs> 뭘 또 말을 그렇게 하십니까?
<laughs> 아니.
네.
근데 이걸 또 사니까 적립은 백만 원으로만 쳐줘.
타사카드 하셨죠?
네.
네, 그래서 그래요. 꿀팁이라고 하기는 뭐하겠지만 혜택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네.
이거를 한번 채널에서도 해줘.
했죠.
아, 죄송해요.
예, 안 보시는군요, 제 채널.
아니, 보는데 그 편만 내가 안 본 것 같아.
아,
제 베르사체 보셨어요?
지금 신세계나 현대, 갤러리아 이런 데는 타사카드라든지 상품권이나 현금 같은 게 이제 백 퍼센트 적립 인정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신세계 제휴카드를 이용을 하면은 백 퍼센트가 인정이 됩니다. 근데 이게 다른 백화점에 비해서 혜택이 좋은 백화점이 롯데. 롯데는 다 인정이 돼요.
또 환불하고 롯데 가야겠네.
이번에 그 루이비통 에어포스 원은
Resell로 좀 알아보고 있어요.
진짜로?
네.
와, 그거는 누가 살 수 있었어요? 제 친구 한 명 샀더라고요.
정확한 건 아닌데요.
음.
제가 이제 알기로는 루이비통 같은 경우는 일단 브이아이씨 기준이 좀 높아요. 다른 브랜드보다.
음. 아, 브이아이씨라 그래요?
어? 네, 이제 브이아이피와 브이아이씨의 이제 차이가 뭔지 아세요?
Very important? 몰라요.
에글릿을 많이 이용하는 고객들, 돈이 많으신 분들이라든지 소비를 많이 하시는 고객분들이 브이아이씨, 브이아이피는 에글릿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이제 브이아이피.
어. 어. 어.
그래서 브이아이씨 분들 중에서도 이제 좀 상위 브이아이씨 분들만 이용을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요. 단순하게 이제 저처럼 뭐 옷이나 신발 이런 것만 사는 사람들보다 뭐 가구라든지,
가구는 이케아 아닌가? 어쨌든 이 제품을 구매하셨고 만족도는 좀 있으신 편이고, 주변에서 반응은 어땠죠?
네. 반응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명품 신발의 쉐입은 솔직히 좀 아니잖아요. 너무 스트리트한 느낌이어갖고 이 신발을 이백만 원 주고 왜 사냐 약간 이런 느낌?
어, 전 그래서 샀는데 명품답지 않아서.
음. 오, 그러니까 이게 더 좋은 거죠. 그래서 사실 오늘의 주인공은 이거 스캇 디올.
반지도 디올이네요. 티셔츠는 뭐예요? 티셔츠는 얼마예요?
이거 백 초반? <laughs> 왜요? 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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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럼 빨래에 돌려요?
왜요? 네. 드라이 바뀌죠. 네.
그럼 땀 냄새 다 빠져요? 아, 이런 티를 입으면 소금기 날 때까지 땀을 안 흘리겠구나. 제가 너무 하층민 질문을 하고 있나요?
아, 뭔 소리예요? 신발.
신발이 소라.
오, 아시네요.
소라 뭐죠? 아. <laughs> 네? 아, 뭐라고요? 아니, 다른 소라 생각나. <laughs> 자, 요건 뭐죠?
디올 이제 버켄스탁 콜라보가 또 나왔어요.
아, 버... 아,
디올이 진짜 아시다시피 킴 존스가 콜라보를 미친 듯이 찍어냅니다.
얼마?
요게 백오십만 원인가? 그 정도 했어요.
와, 이게 갑자기 저렴하다고 느껴지는 거는 반팔티가 백 초반이고 이게 백오십이면 reasonable 하네요.
네. 아, 퀄리티가 좋아요. 가죽도 좋고. 그리고 이런 구성품 패키징이라든지.
그쵸? 좋죠.
네.
좋은데 박스를 메고 다닐 건 아니잖아요.
아, <laughs> 메고 다니진 않지만 아시잖아요.
네.
이런 구성품도 소중한 거.
그쵸, 그쵸, 그쵸.
예.
네, 소중하죠, 소중하죠.
예.
근데 예쁘네요. 디자인이 이렇게 딱 예쁘고, 네, 봤습니다.
예. 바닥 한번 보세요, 바닥.
디올과 버켄스탁의 로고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예. 그래서 이런 것도 또 이제 알릭스의 이제 롤러코스터 버클을 이용해서 킴 존스가 주변에 인프라를 이용해서 마케팅을 굉장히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일단 이런 콜라보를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것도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즈가 들어가 있고 그 리미티드 에디션 버켄 신어보셨죠?
아, 음. 네. 리미티드 에디션.
그냥 일반 버켄.
그냥 일반 버켄 아니거든요.
<laughs>
아더에러 콜라보 신어봤거든요.
버켄이 좀 호불호가 갈리지 않나요? 착화감이?
그렇죠. 원래 버켄스탁 자체가 치료용 신발이었으니까 재활용.
음. 근데 저한테는 솔직히 좀 안 맞았어요. 이거는 편하더라고요.
이 사람 안 되겠네 이거.
<laughs> 아니, 모르겠어요.
원래 불편한데 디올은 편하다.
예. 네.
마음이 편한 거 아닐까요?
아, 모르겠어요. 뭐가 다른 것 같아요. 일반 버켄이랑.
어... 저도 근데 버켄스탁을 잘 몰라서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되게 깊네요.
예.
발 뒤꿈치 안 까져요?
안 까져요. 네.
요런 데서 간지가 나는 거죠. 이 두꺼운 하드보드지에다가 딱 이런 거 적어가지고.
그쵸.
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 디올 하우스에서 발매를 한 제품입니다. 킴 존스의 그 상상력에 의해서. 근데 이게 아시아 exclusive 버전이 조금 더 페어 수가 적어요. 칠백십삼 켤레. 또 우리는 exclusive라는 말에 환장하잖아요.
아.
저게 아시아 exclusive였어도 저걸 샀을 거예요.
<laughs> 그죠, 그죠.
<laughs> 큰 의미는 없다.
네.
예.
그래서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사십일 사이즈인데 기존에 여러분들이 디올이나 이런 명품 신발 사이즈랑 동일하게 가시면 될 것 같더라고요.
기존의 명품 신발 안 신어봤다면? 아, 되게 얼척없네? 에어포스원 기준으로 얘기해주세요.
아, 네네. 저는 이제 에어포스 이백육십오, 조던 덩크 이백칠십 신는데 그거는 이백육십오, 사십일 가니까 잘 맞더라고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보통 신어보게 해주잖아요.
아, 당연하죠. 품절이고 컬러가 세 가지가 나왔는데 블랙, 베이지, 그레이.
아, 네.
어떤 컬러가 가장 인기가 좋았을까요?
음, 그레이. 그러니까 본인이 샀겠지.
이거는 베이지예요. 에어디올 조던이 나온 이후로 그레이 컬러의 운동화가 나온다. 그게 가장 인기가 좋더라고요.
영향력 지렸다.
네, 그래서 그레이 컬러 가장 인기가 있었고 그 다음은 요거, 그 다음은 블랙. 아쉽게도 매장에선 구할 수 없지만 혹시라도 인터넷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되겠습니다.
근데 조금 더 기다리다가 올 가을이나 겨울쯤에 핫바 옥션에 나오지 않을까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네, 여름 신발 같은 경우는 여름에 나온다.
오만 원 이렇게? <laughs> 아, 아 여름에 나온다.
네, 겨울엔 안 나온다.
내년 여름까지 존버하시고 핫바티비 구독하신 다음에 핫바 옥션에 참여하시면은 그런 꿀템들 득할 수도 있다.
네, 네. <laughs> 네, 만 원부터 판매를 시작합니다.
야, 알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